여친이 누가 봐도 개 이쁜데 <laughs> 그래서 남자 레이디들한테 인기가 너무 많은데 그냥 으튭 하고 <laughs> 넘겨야 되냐고요? 애인 번호 물어볼 때 대처법! 조심하세요.
여자를 좋아하지 마세요. 여자를 좋아하지 마세요. 그 여자들 다 내
Let's get it! 여친이 누가 봐도 개 이쁜데 <laughs> 그래서 남자 레이디들한테 인기가 너무 많은데 그냥 으튭 하고 <laughs> 넘겨야 되냐고요? 근데 그 애인분이 어, 번호를 안 주는 거 아닙니까? 그러면 된 거 아닌가요? 그니까요. 뭐 그냥 기분이 좀 안 좋을 수도 있긴 해. 왜냐면 나는 옆에 있는데 계속 막 번호를 물어보고 이러면 <laughs> 남자들 내 쪽으로 올 때만 아니면 조심하세요. 쌍절곤 어떠세요? 레이디가 만약에 쌍절곤을 돌리면서 다닌다. 아무도 주변에 오지 않아요. 이렇게 만약에 손잡고 다닌다. 이렇게 손잡고 다니면은 이쪽으로 돌리면 되죠. 나 이쪽으로 사람들이 온다. 이렇게 돌려. 못 오겠죠? 만약에 이쪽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올라간다. 애인한테 이렇게 돌리면요. 이렇게 하면 손잡고. 안 오겠죠? <laughs> 안 오겠죠? 그리고 엄청나게 빨리 돌린다? 아, 날아갈 수도 있겠죠. <laughs> 그래 같이 날아가면 난 누가 올라오면은 물어보려고 올라오면은 바로 날아가면은 누가 애인한테 번호 물어볼 때 어떻게 할 거예요? <laughs> 으르렁거린다. 혈전이 눌러서 기절시킨다. 제 애인이에요 라고 한다. 박신양 비연처럼. <laughs> 자기야 가자 이렇게. <laughs> 상장구 빨리 돌려서 날아가기. <laughs> 같이 날아가기. 애인이랑 날아가기. <laughs> 저 이 사람 명예 소방관이에요. 애인 엄지로 가리키며 저 이 사람 명예 소방관이에요 라고 한, 하기 한다. <laughs> 남사친 번호 주면서 자연스럽게 연결시키기. <laughs> 여자를 좋아하지. 갑자기 이제 만약에 번호 이제 물어보면 어, 하면은 여자를 좋아하지 마세요. 이렇게 은은하게 여자를 좋아하지 마세요. 그러면 좀 무섭겠다. 그건 맞아. 애인 증명서 보여주기. <laughs> 약자 지목해서 손가락에 배틀하기. <laughs> 약자로 지목해서 손가락 힘 배틀하기. 쌍광팔의 키스 장면 뭐 그 <laughs> 장면 목격대기예요? <laughs> <laughs> 휴대폰 입에 넣어서 숨기기. <laughs> 노래방 데리고 와서 <laughs> 애인 있어요. 애인 있어요. <laughs> 불러주기. 이 사람 나만 볼 수 있어요. 네, 불러봐요. <laughs> 불러줘야지. 번호 줄 때 핸드폰 보면서 액정 갈아준다고? 같이 가자 하기. 근데 잠깐만, 이거 물어본 레이디는 가, 나가신 것 같은데? 고민 해결되셨겠죠? 이거 보시고.
잠깐만.
구독해.